안녕하세요. 초록이들과 함께 오월을 사랑하는 오월애예요. 봄을 기다리는 저희 집 초록이들 사이에서 유독 눈에 들어오는 초록이가 하나 있어요. 한 덩치하는 몬스테라 바로 옆 필로덴드론과에 속하는 셀렘인데요. 셀렘 중에서도 호프셀렘이라는 식물이에요. 대부분의 식물 잎 모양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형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데요. 이 호프셀렘의 잎 모양을 보세요. 굵고 진한 잎맥의 결을 따라 시원하게 갈라지는 잎. 잎의 라인도 지글지글한 물결선에 독특한 매력을 가진 매우 이색적인 식물이에요. 흔히 키우는 셀렘 중에서는 제나두셀렘과 호프셀렘이 있는데요. 제나두셀렘은 호프셀렘보다 잎의 크기가 작고 비교적 작은 크기로 무성하게 자라는 편이에요. 반면 호프셀렘은 제나두셀렘보다 잎과 목대가 크게 자라며 잎의 갈라짐도 더 크기 때문에 귀여운 제나두셀렘과는 또 다른 시원시원한 임팩트를 가진 매력이 있어요. 작년 일월 잎 네 장의 중품 정도의 크기로 막 들였을 적 모습이에요. 지금은 잎이 여덟 장으로 두 배의 잎을 내며 건강하게 자라고 있어요. 셀렘은 긴 줄기들이 크게 포물선을 그리며 늘어져 자라므로 다른 식물과는 달리 좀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기도 해요. 참고로 저는 긴 줄기들의 늘어짐을 최소화하기 위해 화분 지름과 비슷한 크기의 원형 지주대를 꼽아 공간 차지를 줄일 수 있도록 키우고 있어요. 새 잎을 낼 때 지주대가 조금 거슬릴 줄 알았는데 요리조리 잘 피해가며 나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침실에 단독으로 놓고 키웠었는데요. 셀렘 하나 두었을 뿐인데 호프셀렘만이 내뿜는 특유의 분위기가 너무 멋있어서 방문을 열 때마다 초록이에 압도당해 심쿵심쿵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공간이나 심심한 공간에 단독으로 두면 식물 하나만으로 빈 공간의 활력 포인트를 확 끌어올려주는 아주 매력 있는 식물이에요. 셀렘은 자랄수록 멋지게 목대가 형성되어 올라오며 기근을 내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런 특징을 일도 모른 채 멋진 잎사귀만 열심히 감상하던 어느 날 평소와는 다르게 셀렘의 뿌리가 보이는 것 같아서 흙 소실이 있는 줄 알고 재빨리 흙 한 스쿱을 퍼서 조용히 덮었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다시 보여지는 뿌리에 또 놀라서 다시 또 흙을 살포시 덮어주고 몇 번의 반복 끝에 자주 가는 농원에 찾아가 셀렘의 흙 소실에 관한 기묘한 질문을 하다가 목대가 형성되어 자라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웃었던 기억이 있어요. 며칠 전 노랗게 하엽한 잎자루를 가위로 잘라주려다 줄기가 너무 굵어서 그냥 손으로 살짝 돌려서 분리를 했는데요. 떼어져 나간 줄기 자국이 눈에 띌 정도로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 후 잎자루가 떨어져 나간 타원 모양의 흔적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인터넷으로 봐왔던 멋진 셀렘 목대의 무늬가 바로 줄기 자국이더라고요. 앞으로 묵은 잎을 떼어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요. 셀렘은 두툼한 줄기, 굵은 잎맥과 굵은 뿌리로 알 수 있듯이 과습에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셀렘을 매우 건조하게 키우는 편인데요. 화분에 손가락 세 마디까지 푹 찔러본 후 흙마름이 손끝까지 느껴지면 그때 물을 주고 있어요. 간혹 잎에 갈색이나 노란 반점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강한 빛을 오래 받으면 생길 수 있다고 해요. 한여름 뙤약볕 창가 앞이나 겨울에 강한 빛의 창가 앞에도 반점이 생길 수 있어요. 식초보 시절에는 이런 작은 반점 하나에도 병충해가 의심돼서 잎 뒷면에 눈을 가까이 대고 눈이 아플 정도로 뚫어지게 벌레를 찾아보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정신건강에 해로우므로 노란 점들은 가볍게 패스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셀렘은 반음지에서도 자라는 식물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큰 잎의 화려함을 보고 싶으시면 충분한 햇빛이 필수이므로 거실 창가 앞에서 키우는 게 좋아요. 셀렘은 병충해로 특히 총채벌레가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총채벌레 등의 해충은 식물의 즙을 빨아먹기 때문에 노란 물감이 희끗희끗 번지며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 병충해가 의심되면 즉시 다른 식물과 격리한 후 며칠 동안 샤워기로 잎의 앞뒷면을 깨끗이 씻어준 후 천연 살충제로 관리하면 되는데요. 병충해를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나치게 건조한 환경은 피하고 물을 줄 때마다 잎 샤워로 잎을 깨끗하게 관리해주면 좋아요. 셀렘처럼 잎이 큰 식물은 잎에 먼지가 앉기 때문에 식물 호흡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잎을 자주 닦아주면 병충해뿐만 아니라 공기정화 능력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면 건강하고 깨끗한 잎장도 보실 수 있답니다.
오늘도 역시 호프셀렘을 보며 초록 충전하는 하루. 필로덴드론 호프셀렘과 비슷한 고가의 희귀식물 필로덴드론 마요이도 있지만 자유분방하고 자글자글한 물결선을 이루는 찐 초록 호프셀렘이 제 눈에는 더 멋지고 희귀하고 고귀한 식물이에요. 일 년을 키웠지만 병충해도 없고 관리도 까다롭지 않아서 초보자가 키우기에 부담 없는 무난한 식물 멋진 호프셀렘. 다가오는 봄 새로 맞을 반려식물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왕이면 중품 이상으로 들여서 밋밋한 거실이나 침실에 큰 초록 활력을 주는 싱그러운 호프셀렘을 적극 추천해드려요.